안녕하세요. 코로나십구의 위기와 환자 중심 커뮤니케이션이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할 이민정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현재는 치의학대학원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주요 연구 주제는 환자 의사 커뮤니케이션과 환자 중심 커뮤니케이션이고 올해는 코로나십구 건강위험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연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일월 첫 환자가 발생한 이후 이제 연말이 다 다가오고 있지만 지금까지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와의 전쟁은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규모와 시기의 불확실성이 높고 또 일상을 압도하고 있다는 점에서 공중보건의 위기라고 할 수 있고요. 현재로서는 이제 그 팬데믹의 장기화와 이 차 파도가 예상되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비가 매우 중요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중보건의 위기에 있어서 얼마나 대응을 잘하는지, 그에 대한 얼마나 준비성을 갖추고 있는지에 대해서 Public Health Emergency Preparedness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줄여서 피에이치이피라고 하는데요. 이 피에이치이피가 무엇이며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좀 이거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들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모델들이 제안되고 있습니다만, 공통적으로는 이제 공중보건 위기 대응의 중요한 주체로서 커뮤니티 혹은 공중 시민을 참여해야 된다는 점에서는 공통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예로 이제 공중들이 적절한 수준의 위험 인식과 지식 수준을 갖추고 그로, 그에 따라서 적극적으로 예방 행동을 수행하는 것이 굉장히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피에이치피를 갖추는 것은 이제 그 사회적 거리두기의 중요성과 함께 매우 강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왼쪽의 경우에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 시행하지 않았을 때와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실천했을 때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빨간색 점은 이제 확진자를 나타내고 초록색 점은 건강한 사람을 나타내는데요. 그 차이가 시뮬레이션으로 극명하게 드러나고 있어서 시민 참여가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기에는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민을 참여시키는 피에이치이피를 어, 방해하는 장애 요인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infodemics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infodemics라는 단어를 굉장히 원래 많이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바이러스처럼, 마치 바이러스처럼 부정확한 정보나 루머가 빠르게 확산되는 그런 현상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infodemics 같은 경우에는 불안이나 기피, 혐오와 같은 부정적인 감, 부정적인 그 심리적 반응을 일으킬 수 있고 그 결과 합리적이고 적절한 행위적 대응을 하지 못하게 하는 그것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감염병 확산이 초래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주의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Infodemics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어, 이 다이아그램, 벤 다이어그램 같은 경우에는 그 misinformation, malinformation 그리고 disinformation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misinformation 같은 경우에는 그 사실에 근거하고 있지도 않고 또한 누군가를 해치기 위한 목적으로도 만들어지지 않은 정보입니다. 예를 들면 소금물 분무기나 건강기능식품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다. 이러한 잘못된 정보들이 그 예가 될 수 있겠습니다. 가장 오른편의 malinformation 같은 경우에는 사실에 근거할 가능성은 높지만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기 위해서 악의적으로 만들어진 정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교집합에 있는 disinformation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에 근거할 가능성이 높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정보인데요. 뭐 총선을 앞두고 일부러 screening을 하지 않는다거나 중국의 생화학 무기로 개발된 것이 코로나 바이러스라든가 이러한 정보들이 그 예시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에이치피의 장애 요인으로 또 한 가지로 저는 소통 불형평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이 모델은 Structural Influence 모델, 즉 SIM 모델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 개인의 그 개인 수준에서 사회 경제적인 결정 요인들이 결국에는 건강 커뮤니케이션에 영향을 미치고 이 건강 커뮤니케이션의 차이로 인해서 PHEP outcome, 즉 뭐 건강 결과 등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저변에는 이제 communication inequality가 관통을 하고 있다는 건데요. 조금 더 구체적인 예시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보고 계시는 그림은 그 메르스 당시에 그 hand hygiene 손위생 행위를 얼마나 잘 수행했는지 그거에 대한 영향 요인들을 밝히고 있는 그 연구 결과입니다. 가장 왼쪽을 보시면 gender와 age, education, income과 같이 그 social determinant들이 있고요. 그리고 결과 변수로 hand hygiene 수행이 있고 이를 매개하는 변수들로 information seeking과 processing이 있습니다. 이 결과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gender나 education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이 행위를 얼마나 잘 수행했는지에 영향을 미치고 있지만 age와 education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얼마나 메르스와 관련된 정보를 탐색했느냐가 그 결국에는 이 예방 행동을 수행하는 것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나서 이 건강 커뮤니케이션의 그 매개 효과가 나타났고 결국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SIM 모델을 이렇게 그 경험적인 데이터로 확인을 했다는 점에서 의미를 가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앞서 말씀드린 infodemics라든가 어떤 그 소통 불형평성들을 극복을 하고 그 피에이치피를 강화하기 위한 전략으로서 저는 그 환자 중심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그 공중 그 수용 공중이 모두 환자는 아닙니다만 어, 그 환자 중심 커뮤니케이션의 원리에 대해서 그 제가 말씀드리면 제가 왜 그렇게 말씀드린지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만약에 그 현재와 같은 커뮤니케이션이 다소 언론이나 정보 중심 일방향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면 앞으로는 조금 더 수용자 중심으로 양방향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환자 중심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것은 이제 그 의사의 그 일방적으로 정보를 전달하고 의사의 관점에서 환자가 필요하다고, 환자가 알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정보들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서서 환자의 어떤 선호라든가 가치, 그리고 환자의 어떤 요구도에 맞춘 그 환자의 관점에서 환자가 필요로 하는 정보들을 제공받고 또 정보뿐만 아니라 어떤 그 공감이라든가 의사결정 참여와 같은 것들을 도모하는 커뮤니케이션의 노력으로 정의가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그림은 환자 중심 커뮤니케이션의 여섯 가지 주요 기능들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뭐 의사 결정을 한다거나 좋은 관계를 맺고 스스로 자기 관리를 잘 할 수 있게 하며 불확실성을 관리하고 이제 그 환자의 감정에 대해서 반응을 해주고 정보를 교환하는 이런 여섯 가지 기능들이 결국에는 그 건강 결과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들을 코로나십구의 그 건강위험 커뮤니케이션을 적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수용자의 관점에서 그 정보를 자-, 받고 있는 수용자의 관점에서 그들이 어떤 것들을 필요로 하고 그들이 어떤 상황에 놓여 있고 또 앞서 말씀드린 소통 불형평성은 없는지 그리고 어떠한 infodemics가 더 위험한지 등과 같은 연구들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용자 중심, 환자 중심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는 이 수용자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올해 제가 진행을 했던 연구들의 결과들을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면서, 어, 어떠한 그 수용자 중심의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 아, 이 첫 번째 연구 결과 같은 경우에는 그 감염병 초기 첫 환자 발생 이후 한 달 후에 조사된 결과를 발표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코로나십구의 위험 인식에 있어서 자신이 그 코로나십구에 감염될 가능성은 이제 오 점 척도로 했을 때 삼 점, 보통 수준보다 낮게 인식을 하고 있지만 감염되었을 때의 심각성은 오 점 척도로 했을 때 삼 점, 보통 수준보다 높게 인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를 통해서 이제 물론 다른 바이러스들과 직접적으로 비교를 한 것은 아닙니다만 이제 실제 코로나, 코로나십구의 전파력은 다른 이제 메르스나 사스보다는 높고 치명률은 상대적으로 낮은 것으로 보고되는 것에 비해서 이제 위험 인식 자체가 그런 코로나 바이러스의 그 특성을 그대로 이제 그 반영하고 있진 않다. 그리고 이러한 위험 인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을 이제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굉장히 가-, 지금 현재 그 최근에 조사를 했을 때는 이러한 예방 행동들의 수행률은 거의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거나 넘어가는데 이때만 해도 이제 첫 확진자가 나온 후에 한 달 밖에 되지 않았을 때였기 때문에 어, 수행률 같은 경우에는 hand hygiene이 가장 높았는데 육십칠 점 팔 퍼센트, 마스크 쓰기는 육십삼 점 이 퍼센트였고요. 이제 뭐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을 피하는 그런 어, 사회적 거리두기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이하의 그 참여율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예방 행동 수행에 있어서 어떤 영향 요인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했을 때 어떤 성별에 따른 차이, 그래서 여성이 더 참여를 열심히 했고 교육 수준이 높을수록 이제 마스크를 더 잘 쓰고, 그리고 이제 위험 인식이 높은, 높을수록 특히 그, 어, 그 위험 그, 그 위험 인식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가장 카-, 가장 중요하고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친 것은 이 에, response efficacy였습니다. 이 response efficacy는 그 예방 행동을 수행했을 때 그 얼마나 효과적이라고 생각할지, 코로나십구를 예방하는데 얼마나 효과적으로 생각할 효과적으로 이제 그 효과가 있을 것인지에 대한 인식인데요. 이제 마스크 쓰기가 코로나십구의 그 예방을 위해서 효과가 있다는 인식 자체가 굉장히 그 행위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 두 번째 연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Knowledge Attitude Practice라는 캡 모델은 이제 보건학에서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연구들인데요. 이제 공중들이 이제 즉 수용자가 어, 어느 정도 수준의 지식을 가지고 있고 또 이 위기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있으며 그로 인해서 이제 예방 행동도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파악을 하기 위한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연구들은 주로 이제 그 캡의 그 개별적인 수준들 현-, 현황을 파악하고 있다면 이 연구 같은 경우에는 어, attitude가 knowledge가, knowledge가 이제 행위에 미-, 영-, 미치는 영향을 attitude가 매개하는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밝혔다는 점에서 기존의 연구들과는 조금 차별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보시면 중요한 것만 말씀을 드리면 이제 대체로 이제 이 결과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의 조사됐던 결과와 중국 그리고 미국의 결과를 비교한 것입니다. 이제 전반적으로 국내의 지식 수준은 다른 해외에 비교했을 때 낮지 않고 전반적으로 높지만 감염원, 특히 야생동물을 먹거나 접촉하면 코로나십구에 감염될 수 있다라는 지식이나, 어, 코로나십구가 검증된 치료법은 없지만 그 대부분 완치될 수 있다는 지식 문항에 대해서는 해외에 비해서 좀 많이 낮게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에 대해서 왜 이렇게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는지에 대한 추가적인 조사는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지식 수준에 어떠한 영향 요인들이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았을 때, 어, 여성이 남성보다 지식 수준이 높고 교육 수준이 높을수록 지식 수준도 높은 것으로 나타나서 어떤 앞서 말씀드린 소통 불형평성의 가능성도 어느 정도 확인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마지막 결론 부분만 말씀을 드리면 그 예방 행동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이 마스크를 쓴다거나 손을 씻는다거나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는 데 있어서 그 지식 수준이 높은 사람들은 그 각 예방 행위에 대한 어떤 efficacy, 그 효능감 역시 높았고 그 효능감에 의해서 효능감이 그 지식 수준을 매개해서 결국에는 예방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는데요. 그 결국에는 이제 그 어떤 그 예, 위기 어, 그 공중보건의 위기에 대한 지식 수준이 잘 갖추는 것이 결국에는 그 지- 감염병의 위기를 대응, 대응하고자 하는 그 어떤 태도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즉 다시 말씀드리면 정리를 하면 지식 수준이 태도에도 영향을 미치고 이 태도로 인해서 예방 행동 수행과 같은 행위까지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느 정도 적절한 수준 이상의 지식 수준을 갖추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안전 안내 문자에 대한 연구를 좀 간략하게 결과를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들 요즘도 안전 안내 문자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는데요. 얼마나 자주 열심히 읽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이게 항상 다 꼼꼼하게 보는 것은 아닌데요. 어, 이 연구 같은 경우에는 그 사월 말에 그 비교적 지금 생각했을 때 비교적 초기라고 할 수 있을 때 그 조사된 결과이고요. 음, 그때 당시에 항상 읽는다고 응답한 사람은 절반에 가까운 사십구 점 구 퍼센트, 그리고 때때로 읽는다는 사람은 삼십구 점 구 퍼센트, 그리고 거의 읽지 않는다고 응답한 사람은 십 점 이 퍼센트 정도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거의, 거의 전혀 읽지 않는 사람들의 그 응답들 모아서 왜 안 읽는지에 대해서 조사를 하니까 문자 메시지가 너무 다, 너무 자주 와서 읽지 않는다라는 것이 가장 큰 이유였고, 그 외에도 그 정보를 알고 싶지 않다거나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이 그 이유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 연구 같은 경우에는 안전 안내 문자가 결국에 예방 행위를, 행, 예방 행동을 그 수행하는 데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자 한 것이었는데요. 어, 그 마스크를 쓰는 것 같은 그 예방 행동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여성이 더 잘 쓰고 그 오십 대에서 오십구, 오십 대 분들이 이십 대 분들에 비해서 덜 하고 이런 여러 가지 그 그리고 교육 수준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 이런 것들이 확인이 되었는데요. 어, 흥미롭게도 안전 안내 문자를 항상 읽으시는 분들은 전혀 읽지 않는 분들에 비해서 약 두 배 정도 더 예방 행동을 수행할 가능성이 높았고, hand hygiene 같은 경우에도 안전 안내 문자를 항상 읽는 사람은 읽지 않는 사람에 비해서 두 배 정도 더 많이 수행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사회적 거리 두기가 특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어, 어떤 그 여러 가지 모임들을 취소하거나 미루는 이런 사회적 거리 두기의 행위는 어, 안전 안내 문자를 항상 읽는 사람들이 거의 읽지 않는 사람들에 비해서 거의 이 점 팔 배 정도 더 많이 수행하는 것으로 나타나서 이러한 안전 안내 문자가 매우 반복적이고 굉장히 좀 열심히 읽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항상 읽는 것이 결국엔 예방 행동을 수행하는 데 어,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까지 저는 이제 그 환자 중, 이 감, 코로나십구의 감염병 커뮤니케이션이 어떻게 하면 더 환자 중심적이고 더 수용자 중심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위해서 지금까지 이제 코로나십구 커뮤니케이션 관련해서 수용자의 특징 그리고 어떤 현황들의, 현황들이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결론으로 가, 다가서기 위해서 이제 코로나십구의 위기에 있어서 헬스 커뮤니케이션의 과제는 그럼 무엇일까? 어떻게 해야 환자 중심적인 커뮤니케이션을 이를, 이것을 극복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씨디씨나 더블유에이치오 등의 여러 기관들에서는 코로나십구에 있어서 취약 계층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공통적으로 사회적으로 그리고 의학적으로 어, 그 취약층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저는 이 취약층을 정의하는 데 있어서 커뮤니케이션의 측면이 더 포함이 돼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의 측면에서 취약한 사람들이 있고 이에 대한 관심들을 기울여야만 이 사람들이 어떤 그 뭐 health literacy가 낮다거나 소통이 좀 어렵다거나 정보를 탐색하는데 어려움이 있다거나 이런 사람들이 앞서 말씀드린 그 어떤 infodemics라든가 건강 불형평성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건강 literacy 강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건강 literacy에 대한 다양한 정의들이 있지만 좀 하나의 정의를 말씀드리면 일생 동안 삶의 질을 유지하거나 개선하기 위해 건강관리, 질병 예방, 건강 증진과 관련된 그 판단 및 결정을 위한 건강정보 접근, 이해 평가, 지식 그리고 역량의, 역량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 literacy라는 것은 개인의 건강 행동뿐만 아니라 건강 결과의 어떤 중요한 그 결정 요인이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그 앞서 말씀드린 건강 불형평성과 infodemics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해, 건-, 전반적인 health literacy 수준을 높이는 것이 중요할 것이고 그, 그와 동시에 이제 그 수용자, 수용자가 가지고 있는 health literacy에 맞는 그 맞, 그 수준에 맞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소통하고자 하는 노력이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감염병 상황에서 물론 약간 마치 어, 뭐 전시 상황과 또 같을 수 있는 병원에서 감염병이라는 것은 굉장히 이제 쉽지 않은 그 굉장히 어려운 위기, 매우 힘든 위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일반 국민들의 환자 경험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그런 노력도 매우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어 지금 보고 계시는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도 의료 서비스 경험 조사에서 대개 이제 의, 외래에서 환자가 의사와 그 진료를 보고 나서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그 경험을 조사하고 있는 문항인데요. 동일한 문항을 이제 시월 이십칠일, 이십구일에 그 대국민 인식 조사에 실어서 조사를 해 보았을 때 이천십구 년도에 조사된 결과보다는 좀 상당히 낮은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물론 그 이천십구 년도 의료 서비스 경험 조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면접원이 직접 그 대면으로 조사를 하는 결과이고, 저희 조사 결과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또 샘플링 같은 면에 있어서 굉장히 차이는 있기 때문에 어, 환자 경험 수준이 이제 낮아졌다라고 감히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환자들이 이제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염려하는 바라나 궁금한 점에 대해서 더 집, 그 궁금한 점에 대해서 상담하고 충분히 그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해준다거나 어 이제 그 환자 경험을 제고하기 위한 노력은 아무리 감염병 상황이지만 이렇게 여전히 지속되어야 한다. 그리고 이에 대한 더 많은 연구와 더 조사가 필요하다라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